또 이렇게 광화문에 외치고 있습니다. 하늘이 열렸습니다. 저 버러지 같은 못한 것들 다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버림당하지 말고 버리기를 바랍니다. 주저주저 이 시원한 바람 속에 조용히 해, 이 자식들아! 너 안 떠들지 말고 이 자식아. 네 목소리가 크냐? 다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그늘에 있는 분들 나와서 저쪽에 서란 말이야. 이것도 사람 인원 싸움이기 때문에 오늘 비상 걸어서도 이렇게 많이 오신 것은 하늘문이 열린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배를 잘 드려야 돼요. 양손 높이 들고 신앙고백 큰 소리로 1000배, 지금보다 1000배 크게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더 크게 외쳐야 돼. 자, 우리는 이제 여기는 노래가 달라, 노래가 달라. 우리는 10배가 커야 돼. 이왕이면 몸도 막 흔들고 흔들어야 오래 살아요. 지금 뼈가 굳어가고 있는데 뼈를 풀어야 오래 산단 말이야. 뻣뻣해지면 되겠어? 부들부들해져야 되니까. 자, 한번 뭐. 내 나이가 지금 70살인데 이렇게 부드럽잖아. 참참참 부드럽게 움직여, 움직여, 강력하게 참참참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복음의 나가라. 주님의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천하 세계 만막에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그 안에 천정서리에 복음을 전파 성령의 내가 진리로 거두.